해마다 이맘때면 싱싱한 생명력으로 넘쳐나는 바다. 그곳에서 황금 전복을 가꾸고 삶의 희망을 노래하는 우직한 바다 농사꾼. 박장원 씨의 바다 인생 이야기를 함께 만나봅니다. 경력 10년 차 바다 사나이 장원 씨. 이른 아침부터 부지런히 바다로 나서는데요.
오늘 좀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 괜찮으세요?
이런 날에 고기가 좀 더 잡혀요.
사실 요맘때면 전복 양식으로 가장 바쁜 철. 허나 바다가 내어준 귀한 선물들을 매몰차게 뿌리칠 수 없다는 장원 씨인데요. 오늘의 바다는 장원 씨에게 얼만큼의 수확의 기쁨을 안겨줄까요?
오늘 고기가 많이 잡힌 것 같아요. 그물 올릴 때 한 마리 딱 더 있는 보면은 느낌이 딱 와요.
예. 예.
있겠다 없겠다 하면은.
오늘은 좋을 것 같으세요?
아, 느낌이 딱 왔어요.
오늘 바다와 장원 씨와의 느낌이 제대로 통한 것 같은데요. 그의 말대로 진도 바다의 싱싱함을 품은 고기들이 가득합니다.
이게 바다의 왕자 감생이. 이게 지금 제일 제철이에요. 지금 제일 맛있어요. 예, 농어요. 이게 한 2kg 정도.
펄떡이는 고기만큼이나 신이 난 장원 씨입니다.
이런데 이제 파닥파닥 올라올 때는 이때 기분이 제일 좋아요. 이게 이제 하루하루 행복이죠, 이것이. 이런 이제 잡으다 묶고 나랑 묶고 이런 이제 올라올 때는 진짜 기분이 좋죠.
오늘 장원 씨가 바다에서 건져 올린 수확은 총 30kg.
그래, 물차 어디냐? 어? 빨리 안 돼.
인심을 후하게 쓴 바다 덕분에 수확이 꽤나 쏠쏠한데요.
뭘 밟아? 5천 했다, 5천.
이렇게 갓 잡은 고기들은 인근 횟집에 살짝 연락만 해두면 바로 달려와 사갈 정도로 인기가 좋답니다. 넉넉한 마음 안고 집으로 돌아온 장원 씨.
엄마. 아빠 고기 잡아갔네.
고기라는 말에 아이들은 신이 나는데요. 장원 씨가 고기를 잡아온 날이면 애교가 부쩍 느는 아이들이랍니다.
아빠, 뭐해?
아빠, 고기 잡어.
회라면 죽고 못 산다는 아이들 때문이라도 장원 씨는 날이 굳어도 바다에 나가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습니다.
우리 애기들은 또 회를 또 무지하게 먹어버려, 이걸. 1kg씩 먹어, 1kg씩. 거짓말 안 치고. 그렇게 잘 먹어.
그러니 비바람이 불어도 바다 나가시는 이유가 있었구만요.
서울에서 일식 주방장을 하던 장원 씨는 가업을 잇기 위해 다시 고된 바닷일에 뛰어들었는데요. 어머닌 그런 아들이 그저 안쓰럽기만 합니다.
배 타고 댕기다가 그 파도 엄청나게 쉴 때 그 낚시꾼 태고 댕기다가 쉴 때 죽을 고피를 몇 번 댕겼지.
부모님은 항상 안쓰러워하죠, 우리가 바닷일 고생하고 그러면. 근데 이제 어릴 땐 힘들었어요, 바닷일이. 어릴 땐 힘들고 그랬는데 세상 좋죠. 이거 이번에 더 행복도 없어요. 장가도 진도 와서 했어요. 도시에서는 장가도 못 가다가. <laughs>
다시 돌아온 고향 바다에서 가족의 사랑만큼 커다란 마을 사람들의 정을 느꼈다는 장원 씨. 바닷일이 힘들어진 마을 어르신들이 풍족한 어장을 고스란히 장원 씨에게 물려준 것인데요.
아이고 감사해.
그래서 고기를 잡으면 일단 마을 어르신들부터 살뜰히 챙기고 봅니다.
많이 드셔, 손님.
훌륭한 청년이야. 착하고 착하고 겁나 든든하게 아주
훌륭한 친구. 네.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이 좋은 모임아요.
청년이야. 말할 수 없이 좋은 청년이지.
함께 나누는 정이 있어 마음이 푸짐해지는 하루입니다. 그날 오후, 이제 본업인 전복 양식에 신경 써야 할 시간, 서둘러 전복 양식장으로 나섭니다.
전복 치패 입식하고요. 밥 주려고요. 미역 주려고.
오늘은 장원 씨에게 있어 1년 중 그 어느 때보다 긴장되고 설레는 날인데요. 바로 전복 치패들을 양식장에 입식하기 때문에 이 조그마한 치패가 장원 씨에겐 커다란 희망입니다.
크기가 이제 일정하잖아요.
전복 농사에서 제일 중요한 때가 이때네요.
그러죠. 치패도 잘 골라야 되고 좋은 물건 넣어야 이게 월등히 크기 차이가 월등하게 차이 나요.
네.
아, 형님. 올해 치패 좋네. 아이고. 에? 아니, 올해 치패 좋아.
부자 되겠다.
올해만 갖자고, 올해만.
알았어. 안 해본 일이라 걱정도 많이 들었는데 조건도 좋고 뭐 근면 성실하니까.
전복 사업 3년차 신출내기지만 전복에 대한 열정만큼은 어느 누구에게도 지지 않습니다.
완도도 많이 갔다 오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많이 조언도 받고 이제 완도보다 우리 월등히 환경이 좋은 줄 알고 있었죠. 그래서 자신 있게 한 거고.
좋은 전복을 키워낼 수 있다는 믿음과 자부심 하나로 버텨온 장원 씨. 그간 전복 양식을 해오면서 시행착오도 많았다고 합니다.
먹이를 다 태풍에 날려가지고 전복을 한 2개월 동안 굶겨보는 적이 있어요. 밥을 못 주고.
전복 한 마리만큼 미역 한 줄기의 소중함을 깨달은 장원 씨. 이젠 미역 한 줄기도 그냥 지나치는 법 없이 살뜰히 모아 먹이로 줍니다.
미역 한 줄기 한 줄기 아까운 건가요?
다 내 새끼들이에요, 새끼들.
바다에서 전복이 자라나듯 장원 씨의 희망도 커갑니다. 그날 저녁, 온 가족이 함께하는 즐거운 저녁 시간. 잠시도 쉴 틈 없이 바삐 보낸 장원 씨에겐 이 시간이 더없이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입니다.
최고 맛있지? 응. 사람 좋아하고 주위 사람들 챙기고 친구들 되게 좋아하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이제 애기 낳고 하면서 되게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사람 좋은 남편만 믿고 바다로 시집온 아내 민영 씨. 처음엔 바다 생활을 굉장히 힘들어했다는데요.
이제 나이도 어리고 여기 시골에 와서 이해 못하고 그러니까 굉장히 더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자기가 이제 많이 이해해주고 그러니까.
계속 이 마음 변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지금도 많이 행복하세요?
네, 행복해요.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노력을 아끼지 않는 장원 씨. 내일은 그의 열정이 빛을 발할 때가 오겠지요.
먹이자리가 제일 중요하단 말이에요. 지금 다시 개척할 수 있는 양식 자리를 지금 제가 좀 재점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한 1년 정도를 중간 육성해가지고 제가 이제 1년 만에 출하는 부분.
내일은요?
예, 예. 이제 내일이 이제 좀 뿌듯한 날이죠, 저한테는. 이제 물건 출하가 되니까. 예.
희망찬 내일을 꿈꾸며 그렇게 하루가 저뭅니다.
다음 날 드디어 온 정성을 들여 키워낸 전복을 출하하는 날. 몇 시간이고 계속되는 전복 분류 작업이 힘들기는 하지만 실하게 자란 전복들을 보니 그저 고맙고 기쁘기만 합니다.
힘 안 든 일은 하나도 없어.
예. 그래도 전복 보면 기분 좋으세요?
예, 오직이라.
명품 전복을 생산하기 위해선 좋은 치패가 필요한 법인데요. 장원 씨는 치패를 1년 정도 잘 키워 중패가 되었을 무렵 전복을 생산하는 전국 각 지역으로 판매한다고 합니다.
이제 가시한 분들이 큰 크기에는 이제 무난하죠. 적은 사이즈는 아니지.
어디에서 주로 가져가세요, 이거를?
완도에서 많이 가져가요.
이번에는 완도에서 가져가세요.
완도, 포항, 여수.
좋은 전복을 생산하기 위한 자부심과 열정 하나로 지금껏 앞만 보고 열심히 달려온 장원 씨. 그가 꿈꾸는 삶은 자못 소박하기만 한데요.
여유롭게 편하게 마음 편안하게 반주 한잔 먹을 수 있는 그 여유로움을 좀 갖고 사업도 좀 편하게 하면서 그리고 이제 제 주변 사람들과 아주 편하게 잘 지냈으면 하는 바람이죠. 더 이상 큰 바람은 없어요. 좀 큰 바람입니까? <laughs>
바지런을 떤 만큼 값진 결실을 내어주는 바다. 그 바다에 기대어 소박한 행복을 꿈꾸고 희망찬 내일을 그려가는 박장원 씨. 앞으로도 보배로운 진도 바다에서 넉넉한 삶을 꾸려나가시기를 빕니다.